안녕하세요. 다같이 미술학원의 수빈쌤입니다. 오늘은 경희대 작년 정시 기출문제를 가지고 와봤어요. 소재는 무선 마이크랑 솔방울이 나왔더라고요. 약간 시험장에서는 좀 어렵다면 어렵게 느낄 수 있는 소재인데 저랑 같이 함께 그리러 가실까요? 먼저 색깔은 yellow orange에 핑크랑 poppy red를 좀 섞어줬고요. 손잡이 부분에는 화이트 조금 타서 light red를 소량만 더 섞어주시면 약간의 색감 차이가 더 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금속 부분에는 화이트랑 cobalt blue랑 light red 그리고 소량의 핑크를 섞어줬습니다. 이렇게 밝은 부분들 밑색을 다 깔았으면 그냥 바로 블랙을 찍어주세요. 묘사하면서 바로 어두운 부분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마이크의 머리 부분은 꼭 그리드에 맞춰서 칠을 해주셔야 돼요. 밑색 까는 것도 그렇고 나중에 그 선으로 된 묘사가 있는데 그 부분도 꼭 돌아가는 그리드에 맞게 칠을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솔방울은 다 SWC를 사용해줬는데요. 이게 너무 그림이 다 노랑노랑하면 약간 너무 지루하잖아요. 그래서 좀 핑크 색감도 넣어주고 약간의 하늘 색깔 색감도 좀 넣어줬어요. 특히 배경은 좀 한 색깔 좀 섞어주고 그림자 부분도 일부러 좀 알록달록하게 해줬습니다. 클로즈업된 이 마이크 손잡이는 핑크랑 cerulean 섞어주시면 되고요. 화이트를 금속 부분에 먼저 깨끗하게 찍어 놓고 그리고 이제 색연필로 약간 형광색 같은 그런 예쁜 색연필들로 색감을 좀 알록달록하게 얹어줬어요. 그리고 그림 그릴 때 좀 담채를 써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 그림이 좀 맑은 느낌이 나와서 배경도 명도만 맞추면 그냥 맑게 담채로 칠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. 어떠셨나요? 이번에는 좀 색감을 알록달록하게 해봤는데 다음 시간에도 예쁜 그림 들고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